영문타자 자리연습 5단계를 해보겠습니다. 영문타자 자리연습 5단계는 왼손에 Z, X, C, V의 자판을 배웁니다. 양쪽 손가락은 기본 자리에 위치시킨 후 왼쪽 손가락으로 왼쪽 하단의 자판 Z, X, C, V를 누른 후 기본 자리로 다시 돌아옵니다. 시선은 화면 앞을 보고 있으며 자판, 키보드는 보지 않습니다. 글자를 생각하며 하나하나 눌러줍니다. 타자 속도는 빠르지 않고 느리지 않게 일정한 간격을 유지합니다. 영문타자 자리연습 5단계 타자 시 주의사항입니다. 왼손에 Z, X, C, V 키를 누르고 기본 자리로 돌아옵니다. 내가 낼 수 있는 평균 속도로 빠르지 않고 느리지 않게 키를 누릅니다. Z, X, C, V 자리의 위치를 생각하며 한자 한자 눌러줍니다. 오른손은 치지 않더라도 오른손 기본 자리에 위치시킵니다. 자리연습 5단계를 충분히 연습한 뒤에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오타가 나더라도 중도에 포기하지 말고 100%까지 완료해서 전날 연습한 것과 다음날 연습할 것과 비교해 봅니다. 손목을 키보드에 대지 말고 살짝 손목을 띄운 상태에서 연습을 해야 빠른 속도와 정타를 치실 수 있습니다. 영문타자 자리연습 5단계입니다. C, V, C, V, X, Z, X. 왼손에 Z, X, C, V 키를 누르고 기본 자리로 돌아옵니다. C, V, Z, V, C, V, X, C. 내가 낼 수 있는 평균 속도로 빠르지 않고 느리지 않게 키를 누릅니다. V, V, X, C, C, X, C, X, C. Z, X, C, V 자리의 위치를 생각하며 한자 한자 눌러줍니다. 오른손은 치지 않더라도 오른손 기본 자리에 위치시킵니다.
Z, C, X, C, X, Z, X, C, X, Z. 자리연습 5단계를 충분히 연습한 뒤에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C, C, Z, X, X, C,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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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오타가 나더라도 중도에 포기하지 말고 100%가 완료해서 전날 연습한 것과 다음날 연습할 것과 비교해 봅니다. X, V, V, C, G, V, V. 손목을 키보드에 대지 말고 살짝 손목을 띄운 상태에서 연습을 해야 빠른 속도와 정타를 치실 수 있습니다. Z, X, X, V, G, X, V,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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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C. 키보드의 자판은 보지 않고 화면만 보면서 연습을 합니다. V, C, X, C, V. 이렇게 해서 영문타자 자리연습 5단계를 해보았습니다.